사과의 본문 1 되겠고요. 제목을 잠깐 보자면 space 땡땡 콜론 나오고 the final frontier.
제일 싫어.
자, space 뭐예요?
우주.
우주가 되겠죠.
우주 양주.
우주에 관한 이야기네요. 자, 우주 해놓고 final 최후의 마지막 frontier 하시는 분.
아.
Front가 앞이죠. In front of 할 때처럼. 그래서 frontier는 가장 최전방이란 뜻이 있어.
대신에
그래서 우리가 안 가본 곳을 맨 처음에 가보는.
개척지.
<gasps> Nice!
어?
훌륭합니다. 개척지 되겠습니다. Frontier. 자, 그래서 우주라는 곳이 곧 어디다? 최후의 개척지.
개척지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이 지구 땅 안에 있는 곳은 웬만한 곳은 다 가봤잖아요.
가봤다.
그래서 웬만한 곳은 다 개척을 해놨는데 아직까지 개척이 잘 안 된 곳이 바로 우주니까 여기가 이제 마지막 개척지, 우리가 앞으로 개척할 곳이 되는 거죠.
네.
자, 가볼게요. The need. 잠시만요. 자, the final frontier 이어갈게요. 자, 마지막 개척지 해놓고 the need. 필요성은 필요성인데 explore 무슨 뜻?
탐험.
하다.
탐험하다란 뜻이 있죠? 자, 탐험할 필요성이다.
네.
근데 뭐를? New frontiers, 새로운 개척지를 탐험할 필요성.
개척지를
Like 좋아하다인가요?
같은.
그치, 예를 들어 뭐뭐 같은이죠.
같은
새로운 개척지라고 했으니까 그 새로운 개척지의 예시가 나온 거야. The Arctic 아시는 분?
아,
저요.
예.
남극.
북극.
북극입니다.
다 떠먹여줬네.
훌륭하죠. 자, 얘들아, 남극에는 이미 남극 세종기지 같은 이러한 과학적인 탐사를 위해 보낸 곳이 있어요.
있어요.
근데 아직 북극 같은 곳이 미개척지라고 하네요. 북극이라든가 아니면 American West, 대문자로 돼 있는 거 보니까 고유명사로서
마가리.
American West 어디에?
칸예
어디에 서쪽?
미국.
미국의 서쪽.
미국의 서부 지역이요. 미국의 서부 지역. 자, 그래서 이와 같은 새로운 개척지를 explore, 탐험할 필요성은 may be sparked by curiosity. 자, 아마도 스파크가 무슨 뜻?
튀다.
자동차야.
튀다.
그죠? 원래는 불꽃이라는 뜻이 있어서 동사로는 불꽃을 일으키다, 촉발시키다의 뜻이 있죠. 자, 그런데 이것이 촉발될 수 있습니다가 되겠다. 뒤에 by가 오는 거 보니까 뭐에 의해?
쌍.
궁금
curiosity,
궁금증.
궁금증?
궁금증, 호기심에 의해서 촉발될 수도 있다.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안 가봤던 frontier 이런 곳을 한번 탐험해 보고자 하는 필요성이 호기심에 의해서 촉발되어질 수 있다. 자, 그러니까 궁금한 거야. 거기는 어떤 곳일까? 이런 식으로. But 그런데 a major reason, 주된 이유는 뭐 하는 것이다? Discover new resources. 새로운 자원을 찾는 것이다, 발견하는 것이다.
찾는 것이.
자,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curiosity, 호기심 때문에 거기를 한번 가볼까 하는 필요성이 생길 수 있지만 진짜로 그 개척지를 가야 할 주된 이유는 뭐 때문이다?
새 자원.
새 자원 찾으려고 가는 게 주된 이유일 거다가 되겠네요. 자, 됐지요? 자, 그 다음이요. Without may new resources. 왜 이래? Without new resources and technology. 자, 이번 문법이긴 합니다만 without의 뜻 아시는 분?
법 없이.
뭐뭇이 없이 해도 되고요. 아니면 원래 여기 본문에서는요, 얘들아, 뭐뭇이 없으면 또는 없었더라면으로 해석해 주세요. 이번 문법이에요. 잘 보셔야 돼요. 뭐뭇이 없으면 또는 없었더라면. 자, 그럼 뭐가 없으면? New resources and technology.
새 자원과 기술.
그렇지. 새로운 자원과 기술이 없었더라면 The Industrial Revolution. 얘들아, 이거 대문자인 거 보이실라나 모르겠다. Industrial 할 때 이 대문자 I고요. Revolution 할 때 R이 대문자네요.
고유명사.
네, 뭘까요?
산업혁명.
훌륭하죠. 자, 언제 산업혁명이래요? Of the 19th century.
1900년대.
19세기?
19세기는 얘들아 몇 년대야?
20년대요.
20년대 1800
1800년대가 맞아요. 오, 민석이 잘하네. 자, 지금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대가 지금 몇 세기?
21세기.
우리가 지금 21세기, 그러니까 2100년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거고요. 19세기는 몇 년도를 향해 가고 있는 거냐면 1900년을 향해 가고 있는 거니까 1800년대가 맞아요. 아주 잘했어요. 자, 그러니까 산업혁명은 1800년대에 일어난 거야. 자, 그런데 만약에 어떤 새로운 자원이라든가 기술이 없었더라면 19세기의 산업혁명은 would not lead to the rise. 그렇지. 근데 lead to 알아야 되는데.
이어지다.
이어지다.
원래는 뭐 어떤 결과로 이어지다. 아니면 뭐 이끌어내다까지는 괜찮아요. 뭔가를 어떤 결과를 이끌어내다, 어떤 결과로 이어지다. 자, 어떤 결과로 이어지지 못했을 거다? The rise.
성장.
Oh yeah, 훌륭하죠. 올라가는 거니까 성장이에요. 뭐의 성장? New industries. 새로운 산업의 성장으로 이어지지 않았을 거다. And the growth of cities.
도시 발전.
도시의 성장, 그죠? 도시나 산업의 새로운 성장으로 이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즉, 19세기 산업혁명은요, 우리 새로운 산업의 성장과 도시의 성장을 실제로는 이끌었어, 이끌지 않았어? 실제로는 산업혁명으로 인해 산업이 발달이 했잖아.
발견한 거, 아,
그런데 이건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없었더라면.
이거는 없었더라면, 이건 그러니까 직설법이야, 가정법이야?
가정.
가정법이야. 실제로는 새로운 자원과 새로운 기술이 있었는데, 실제로는 있었는데, 뭘 가정하는 거야? 만약에 그게 없었더라면 19세기의 산업혁명이 새로운 산업, 새로운 도시의 발전으로 이어지지 않았었을 것이다. 자, in the late 20th century, 20세기 말 몇 년대야 그러면?
20세기 말. 1900년대.
1900년대 후반. 그렇죠. 그러면 1980년대나 1990년대이겠네요. 뭐 지금으로부터 한 대략 3, 40년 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지금이 21세기 초반이니까. 자, 그때에 The Information Technology Revolution. 이것도 전부 다 그렇지.
정보혁명.
전부 다 대문자인 거 보니까 이것도 역시나 고유명사가 되겠고요. 자, 하나씩 보면 정보,
산업혁명.
테크놀로지니까 기술혁명.
기술혁명.
정보 기술혁명입니다. 아까는 산업혁명이라면 지금은 정보기술혁명이에요. 자, 그러니까 산업혁명은 얘들아 몇 차 산업이야?
2차.
그
1? 5차? 4차?
산업혁명이 그치 2차 산업인가? 가내수공업에서 공장제 산업으로 바뀌는 거니까, 그죠?
네.
그리고 지금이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이게 로봇으로 바뀌는 게
로봇.
4차.
이게 3차인가? 4차 아닌가? 근데 참?
몰라요.
아, 명확하게 모르겠다.
4차요, 4차.
그지? 그지? 나도 4차로 들었긴 했는데 그럼 3차는 뭐지?
아, 전기?
전기가 나오고, 아, 인터넷 발전? 이게 3차인가? 봐야겠네. 나도 기억이 잘 안 난다. 자, 어쨌든 산업혁명이 19세기에 있었더라면 20세기 후반에는 정보기술혁명이 있었던 거야. 이게 아마 선생님 보기에는 방금 얘기한 인터넷 발달이라든가 이런 것 같아요. 자, 이것이 connected 또는 disconnected the world. 자, connect는 무슨 뜻?
연결하다?
연결시켜주는 거고 disconnect는
연결이 안 되는 거?
연결을 끊는 거야. 단절시키다의 뜻입니다. 그럼 얘들아, 정보기술의 발전으로 인한 혁명이 세상을 연결을 해줬겠어요? 단절시켰겠어요?
연결해.
연결했겠죠. 인터넷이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 connected가 되겠네요. 그리고 transform economies. Economy?
경제.
경제를 transform
변화요.
바꿨다.
바꿨다가 되겠다. 그죠? 자, 20세기 후반, 1900년대 후반에 이런 정보통신 기술 같은 걸 생각하시면 되겠죠. 인터넷이라든가 뭐 휴대폰이라든가 이런 것들의 혁명으로 인해서 세상을 연결시켜줬고 경제를 확 바꿔버렸다. 자, now 이제 it seems 뭐뭐처럼 보이다.
처럼 보여. That.
그렇지, 훌륭해요. Space is the latest frontier. 우주는요, latest, 얘들아, last와 latest는 좀 다르거든요. 의미 좀 아시는 분?
최상급. 네?
Oh yeah, nice. 자, last가 무슨 뜻? last?
지난.
아, 그런 뜻도 있지만 최상급으로는 그죠?
가장 나중.
마지막의, 오, 가장 나중의, 맞아요. 그 뜻이야. 마지막의도 되고요. 가장 나중의라는 뜻도 되는데 latest는 뭐야? 둘 다 last로, 아니, 그러니까 late로부터 온 단어거든요. 둘 다 최상급이야. 최상급이 두 가지 형태인 거예요. late는 하나는 last, 하나는 latest. 얘가 무슨 뜻? 최신의. 그렇죠. 최근의. 최신의, 최근의가 되겠네요. 자, 뜻이 조금 달라요. 자, 그래서 latest frontier니까 가장 최근의 개척지가 되겠다. 자, 그래서 우주가 가장 최근의 개척지인 것처럼 보인대요. 자, for entrepreneurs to explore 또는 explore it. Entrepreneur 하시는 분.
사장. 사장?
사장!
네, 사장.
오, 예. 정확하게 말하면 약간 기업가. 아, 기업가. 기업의 사장님도 되겠죠. 그죠? 기업가. 회장님도 될 테고요. 사업가가 또는 기업가가 뭐 할? Explore? 아까 뭐였죠? 처음에 나왔죠? Explore.
탐험.
탐험할. 그죠? 탐험하다였죠? 자, 그러니까 기업가들이 이제 탐험할 수 있는 가장 최신의 개척지가 된 것 같다. 바로 우주가. 자, 이거 누구 생각나요, 얘들아? 기업가가 우주를 탐사하려 해.
일론 머스크.
역시 일론 머스크 생각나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기업가들은 이제 돈 되는 거에 되게 관심이 많은데 이 기업가들이 이제 최신, 가장 최근에 이제 개척하려고 하는 시장이 바로 우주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자, 마지막. 자, now find new resources and explore the unique environment. 자, 여기까지가 다 주어인데요. 자, 새로운 자원을 찾는 거와 그 다음에 unique environment, 독특한 환경을 explore 또 나오네, 탐험하는 것은 be new opportunities 뭐가 된다? 새로운 기회란 뜻이죠. opportunity 기회. 새로운 자원을 찾고 독특한 환경을 탐험하는 것이 이제는 기회래요. 새로운 기회. 근데 for those 어떤 사람들에게 되겠다. 근데 어떤 사람이냐면 이렇게 해서 관계 접속이 하나 들어가야 되고 dare take up the challenge. Dare 아시는 분? Dare. 영화라든가 미드 같은 거 많이 본 친구는 이런 표현 들어봤을 건데 How dare you?
너 어떻게 생각해?
왜 크게 그래? 왜 그래? 너 그런 거 아니야?
뉘앙스는 그건데 약간 정확하게 말하면 네가 감히 이런 뜻이야. How dare you? 네가 감히 나한테 이렇게 할 거야? 뭐 이런 얘기할 때. 그래서 dare이라는 단어는
감히.
용감하게 뭐뭐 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용감하게 또는 감히 뭐뭐 하다, 용감하게 뭐뭐 하다 라는 뜻이죠. 감히 뭐뭐 하다, 용감하게 뭐뭐 하다. 자, 그럼 dare, take up은 무슨 뜻일까요? Take up. 예찬이 살아계세요?
포장해가다.
네?
아, take out. Take up.
Take up.
데리고.
가다.
데리고 가다? 뭐 아예 안 되지는 않긴 한데. 잠시만요. 자, 다시요. take up이라는 단어는요, 받아들이다라는 뜻이요. take가 가져가는 거잖아요. 받아들이다라는 뜻입니다. Take up the challenge 하면 그럼 무슨 뜻이냐면 도전을 받아들이는 게 되는 거죠.
도전을 받아들인 자.
자, 그러면 dare가 앞에 있으니까 연결하면 용감하게 도전을 받아들일 those 사람들.
Those 아.
Those는 that의 복수로서 그것들 또는 그 사람들을 얘기해요. 자, 용감하게 어떤 도전을 받아들일 사람들에게는 new opportunities, 새로운 기회가 될 것 같다. 그죠? 질문할게요. 여기 the challenge가 뭐를 refer 하는 걸까요? 그 도전을 용감하게 받아들일 거래.
앞에 이거.
응.
Find new.
그렇지. 새로운 자원을 찾고 독특한 환경이라는 건 얘들아, 아무 데서나 볼 수 없는 희귀한 곳이잖아. 그런 곳을 탐험하려면 당연히 뭐가 필요해요?
도전하는.
도전의식과 용기가 필요하겠죠. 그죠? 그걸 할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지금 맨 본문 1에서는요, 우주라고 하는 곳이 뭔가, 그러니까 일단은 맨 처음에는 우리 아까 북극이라든가 아니면 미국의 서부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결국은 처음에 이곳들을 탐험하기 시작한 건 뭐 때문이고, 감사해요. 잘했어요. 훌륭해요. 자주 해주세요. 자고 계시면. 은서도 얘 좀 어떻게 해봐. <laughs> 살아계신 거 맞아요? 눕지 말고. 너 아무것도 안 썼지, 예찬? 자, 어쨌든. 자, 얘들아, 다시요. 원래 이런 새로운 개척지라고 하는 곳을 개척할 때 맨 처음에는 뭐 때문에 개척을 시작하는데? Curiosity. 호기심, 궁금증 때문에 시작하지만 그게 원래는 주된 이유가 되는 거는 원래는 새로운 자원을 찾기 위한 거다라고 하면서 이제 새로운 개척지에 가서 새로운 자원을 막 찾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자원을 찾고 새로운 기술이 있었던 덕분에 19세기에는 무슨 일이 있었을 수 있었고, 산업혁명이 일어나서 그것이 새로운 산업을 또 발전시키고 새로운 도시가 생겨날 수 있었고, 또 20세기가 되면서는 뭐 덕분에?
산업혁명?
정보기술의 혁명 덕분에 세상이 훨씬 더 많이 연결이 됐고 경제도 바뀌었고. 자, 근데 이제는 그러니까 더 나아가서 어디로 개척을 해나가야 되는 시대가 된 거야?
우주.
우주까지도 이제는 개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새로운 곳에 가서 새로운 자원과 새로운 환경을 탐험할 용기가 있는 사람한테는 이게 기회가 될 수 있다.
네.
자, 됐죠. 그래서 뭐 이제부터 이제 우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일단은 본문 1 어법을 먼저 봅시다.